이거 좀 끄고 어디 단말통신 개발 중인 신규 지역 검은 해안. 다음에 이제 검은 해안 나오는 거야? 다음 버전에 검은 해안 나오나 보네. 예. 아, 그래가지고 앙코 그 뭐야 얽힌별 임무가 나온다는 건가? 유호다. 유호네요. 신규 영혼자 유호. 신규 영혼자 유호의 공명스킬과 공명해방의 새로운 메커니즘과 조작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야, 이거 뭐 공명해방 쓰면은 이거 맞춰가지고 뭐 이거 세야 되는 거야? 내가 <laughs> 그 뭐 입력해가지고 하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공명해방 같은 거 쓰면 내가 따로 이제 키보드로 입력해가지고 뭐 따로 조작을 넣는 거 같은데? 저거 중에 내가 고르는 거라고? 네, 확인. 개발 중인 신규 플레이 텔레포트 게이트 탐색 콘텐츠. 기믹이 새로 하나 나오는 것 같네요. 새 버전의 새로운 플레이 텔레포트 게이트를 탐색 콘텐츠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기믹이 하나 추가되는 거고. 신규 특수한 적 가시복어. 뭐지? 잔상이 새로 나오는 건가? 새 버전에서 검은 해안의 신규 수집 임무를 완료하고 목표를 달성하면 특수 도전 과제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신규 특수한 적은 검은 해안 곳곳에 등장할 방랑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엘리트 몹. 엘리트 몹이네. 저 엘리트 몹 하나 나오는 것 같고. 와, 뭐냐 이거? 신규 강적 돌아갈 곳이 없는 오류. 이름이 돌아갈 곳이 없는 오류야? 이름 존나 기네. <laughs> 아, 근데 야, 잘생겼다. 야, 잘 빠졌다. 잘 만들었는데? 아무튼 신규 사성 에코 사코 에코 나오는 것 같고요. 신규 홀로그램 전략 지옥불기사. 와, 지옥불기사 홀로그램 나온다고? 또 얼마나 어려울지 정말 기대가 안 되는데? <laughs> 나 크라우니스 하느라 또 정신 나갈 뻔했는데 또 내 정신을 나가게 해주는 거야? 쉽지 않네. 개발 중인 신규 스토리, 신규 얽힌별 임무, 작은 양의 대모험. 이야기는 이어지는 삶의 일부고 모험의 시작의 시작입니다. 앙코 얽힌별 임무 나온다는 거 같죠? 위에 개발 단말 통신에 공개된 내용은 모두 개발 중인 버전으로 최종 버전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네, 다를 수 있다는 거 인지해 두라고 하네요. 이번에 또 곧 있으면 상리요 5성으로 또 공짜 하나 준다니까 많은 분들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많진 않네. 근데 유호 나오는 게 좀 기대가 되는구만. 야, 다음 패치에 유호 나오는 거야? 근데 카카루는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은. 하수인 픽업에 유호 들어간다고? 아, 그렇네. 이제 다음 버전에 유호가 나와야지. 그게 맞지. 아무튼 총정리하자면은 이제 다음 버전에는 검은 해안 나오고 신규 지역, 그리고 유호 나오고 텔레포트 게이트라는 새로운 필드 기믹 새로 생기고 특수전적 가시보고 엘리트 몹 하나 추가되고요. 그리고 사코스트 하나 더 추가되고 이제 홀로그램 지옥불기사 하나 나오고 그리고 이제 앙코의 얽힌별 임무가 나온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다 정리 끝. 이 정도.